大家好, 오늘은 HSK 삼 급 단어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 급 단어는 총 삼백 개여서 여러 편으로 나누어서 준비했습니다. 삼 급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이미 합격하신 분들은 들으시면서 한번 발음을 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아주머니, 아이, 아이, 아, 감탄, 아, 아, 키가 작다, 낮다, 아이, 아이, 취미, 爱好, 爱好, 고요하다, 조용하다, 安静, 安静, 뭐뭐을, 뭐뭐를, 把, 把, 반, 그룹, 班, 班, 옮기다, 이사하다, 搬, 搬, 반, 절반, 半, 半, 방법, 办法, 办法, 사무실, 办公室, 办公室, 돕다, 帮忙, 帮忙, 가방, 싸다, 包, 包, 배부르다, 饱, 饱, 북방, 北方, 北方, 뭐뭐에게 뭐뭐를 당하다, 被, 被, 코, 鼻子, 鼻子, 공책, 노트, 笔记本, 笔记本, 비교적, 比较, 比较, 시합, 시합하다, 比赛, 比赛, 반드시, 必须, 必须, 변화, 변화하다, 变化, 变化, 다른 사람, 别人, 别人, 냉장고, 冰箱，冰箱. 뭐뭐뿐만 아니라 또한. 不但，而且，不但，而且. 메뉴판, 菜单，菜单. 참가하다, 参加，参加. 풀, 草，草. 층, 层，层. 모자라다, 差，差. 슈퍼마켓, 超市，超市. 셔츠, 衬衫，衬衫. 성적, 成绩，成绩. 도시, 城市，城市. 지각하다, 迟到，迟到. 뭐뭐를 제외하고, 除了，除了. 배, 船，船. 봄, 春，春. 사전, 词典，词典. 똑똑하다, 聪明，聪明. 청소하다, 打扫，打扫. 뭐뭐 할 계획이다, 打算，打算. 지니다, 带，带. 걱정하다, 担心，担心. 케이크, 蛋糕，蛋糕. 당연하다, 당연히. 当然，当然. 구조조사, 的, 的. 등, 灯，灯. 곳, 장소, 地方，地方. 지하철, 地铁，地铁. 지도, 地图，地图. 엘리베이터, 电梯，电梯.
전자우편, 이메일. 电子邮件，电子邮件。 동쪽, 东，东。 겨울, 冬，冬。 동물, 动物，动物。 짧다, 短，短。 단락, 段，段。 단련하다, 锻炼，锻炼。 얼마나, 多么，多么。 배고프다, 饿，饿。 귀, 耳朵，耳朵。 보내다, 발송하다, 发，发。 열이 나다, 发烧，发烧。 발견하다, 发现，发现。 편리하다, 方便，方便。 놓다, 놓아두다, 放，放。 안심하다, 放心，放心。 분, 分，分。 부근, 근처, 附近，附近。 복습하다, 复习，复习。 깨끗하다, 干净，干净。 감기에 걸리다, 감기, 感冒，感冒。 흥미가 있다, 感兴趣，感兴趣。 방금, 刚才，刚才。 키, 个子，个子。 뭐뭐와 뭐뭐과, 跟，跟。 뭐뭐에 근거하여, 根据，根据。 더, 더욱, 更，更。 킬로그램, 公斤，公斤。 공원, 公园，公园。
이야기, 故事，故事. 바람이 불다. 刮风，刮风. 닫다, 끄다. 关，关. 관계, 关系，关系. 관심, 관심을 가지다. 关心，关心. 뭐뭐에 관해. 关于，关于. 국가, 国家，国家. 지나다, 지내다. 过，过. 지나가다, 과거. 过去，过去. 네, 잘하셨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我们下次再见。